안녕하세요, 민철 TV의 민철입니다. 네, 왜 오늘은 첫 장면부터 이렇게 컴퓨터 본체 안을 보여주냐? 지금 전정리도 제대로 안돼 있는데, 네. 왜 본체 안을 갑자기 보여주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오늘은 제가 사실 그래픽 카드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 그래픽 카드를 이제 여기 이 컴퓨터에다가 장착을 하면서, 다들 이제 그래픽 카드 같은 걸 조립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컴퓨터를 뜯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송할 때 스트리밍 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송출 방송을 송출하는 컴퓨터고요. 사실 지금 달려있는 그래픽 카드는 EMTEC GTX 650이 달려있어요. 650 오버클럭 버전이 달려있는데 이거로도 사실 프로세싱 처리 능력이 충분합니다. 뭐, 내가 방송을 많이 송출을 안 하지만 3개 정도 송출을 하면서 카카오, 유튜브, 뭐, 트위치, 이렇게 3개 정도 송출을 하는데, 1080p 까지 이거 그래픽카드로도 충분히 커버가 돼요. 뭐, 많은 분들이 뭐, 그래픽카드를 좋은 걸 쓰셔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뭐 말씀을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세팅을 다 해보고 한 결과, 1080p 까지 이걸로 다 송출 가능하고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MSI 사의6 5스 t x 1 0 0 0시리0고요 사실 6 5 0 7 0 0 7 0 0 7 0 0 7 0 0 7 0 0 7 0 0 7 0 0 7 0 0 7 0 0 7 0그다0에7 0 0 7 0 0 7 0 0 7 0 0 7 0 0 7 0 0 7 0 0 7 0 0 7 0 0 7 0 0 3배에서 4배 사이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엄청, 성능은 사실 좋아요, 이게. 제가 쓰는 것보다. 근데, 사실, 그, 방송 송출하기 위한 인코딩에는 그렇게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기분 좋자고산 거고요. 네. 그래서 요거를 구매하시면, 구매했는데, 이렇게 배틀필드 1. 뭐, 디스크 없는 그냥 다운로드 전용 디스켓 하나 줬고요 디스켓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이거 하나 주고, 그 다음에, 뭐 한, 어, 이 구성 중에 가장 비싸다고 할수 있는 용룡이를 줍니다. 그래서 합쳐서 12만 5천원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게 한 7만원 하고, 이게 한 5만원 하고, 요게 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어다음이었고요 그래서, 이 안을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음, 이 그래픽카드를 보시면, 그래픽카드는, 요게 이제 그래픽카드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CPU가 되겠고 램이 되고, 그래픽카드가 되는데, 어, 제거 같은 경우에 이제 바로 그래픽카드를 해체를 할 건데, 보시면은, 어, 컴퓨터 이게 갖고 오실 때, 처음에 여기, 파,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파워예요 파워 뒤쪽에 보면은 스위치가 있어요. 스위치도 분명히 끄신 다음에, 다 전원선 뽑으시고, 그 다음에 갖고 오셔야 좀 안전합니다. 일단, 여기, 저는 커버가 있어서 하나 빼주고, 일단, 여기에 나사부터 풀도록 할게요. 나사도 그냥, 아무거나 막 끼워져 있는데, 저는 어, 귀찮아서. 나사를 뺐고요 그럼 나사를 빼면 일단 벌써부터 살짝 흔들흔들해요 그리고 네. 보시면 여기에 지금 선이 하나 연결돼 있죠 요게 지금 요는 옛날 그래픽카드라서 하나만 들어가 있는데 이게 최신 그래픽카드 중에서 좀 좋은 것들은 요게 이제 두 개로 이렇게 이것까지 연결돼 있거나 아니면 요거 이렇게 서브로 돼 있는 것까지 연결돼 있어서 한 지금 딱 보셨을 때 여기 6핀인데 뭐8 핀, 8 핀까지 막 이렇게 확장을 해서 쓰는 그래픽 카드들이 많아요. 일단 이렇게 그런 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픽 카드를 분해하실 때는 빼실 때는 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사 빼고, 요 보조 전원 빼고, 그다음에 보시면 여 아래 버튼이 하나 있어요. 여기 버튼, 버튼 지금 누르면 딸깍 소리 났죠? 소리 나면서 이제 그래픽 카드를 뺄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싹 하면은 되게 쉽게 빠지고요. 제가 되게 오래 썼던 한 3년? 3년이 뭐야? 한 4년, 5년 썼는것 같은데, 지금. 13년 제조로 되어 있으니까. 3, 4, 5, 6, 7, 5년 썼네요. 5년 차네요, 얘가. 5년 차된 이제, 650, 1GB 짜리고요 요거 빼놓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제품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뭐, 고맙대요. 구매해줘서. 네. 이제품이고요 이런 제가 아까 나왔어요. 일단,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생긴 제품이고요 뒷면에 보시면 MSI라고 로고도 이렇게 박혀있고요 제가 근데 이걸 보면 가장 큰 이유는 여기 보시면 이 예전 거에는 이렇게 HDMI가 미니 HDMI가 되어 있어요. 이게 너무 짜증났어요. 이게 HDMI, 최근에 이제 HDMI랑 DP 포트가 기본이잖아요. 여기는 DVI랑 DVI 서브 포트랑 두 개가 있고, 그다음 미니 HDMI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불편해서 새로 구매를 하게 됐어요. 여기에는 지금 보시면 DVI, HDMI, 그리고, 다 빼서 보여드릴게요. DP. 이렇게 세 가지 포트가 장착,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요걸, 이렇게요 빨간 거까지 가드까지 다 빼주시고요. 보시면은 뭐 특별한 건 없어요. 1050이든 옛날 60이든 거의 모양은 비슷해요. 약간 크기 차이, 펜 크기 차이, 뭐 이런 게 살짝 있긴 한데, 50 시리즈는 다 이렇게 거의 다 원펜으로도 충분히 커버 쿨링이 되기 때문에 원펜으로 나오고요. 네, 일단 장착을 해볼게요. 아까처럼 여기 슬롯에 그대로 끼워주시면 되는데, 이게 PCI, 이, <laughs> PCI, 음, 익스프레스 슬롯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PCI 슬롯 그러니까 줄여서 뭐 그냥 PCI 슬롯 이렇게 부르는데 PCI 슬롯에 여기 보시면 이홈 순서도 여기, 여기 부분이 꽂아지는 거거든요 여기 이제 홈 맞춰서 꽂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랑 동일하게 홈 맞춰서 꽂아 주시면 딸깍 소리가 나죠 이렇게 경쾌한 소리가 나면 장착이 완료된 거고요. 그리고 아까 그래픽카드랑 좀 차이가 있죠. 최신 나오는 5 0 시리즈에는 보조 전원이 없습니다. 아까는 아까 그래픽카드는 여기에 보조 전원이 이렇게 껴 있었죠. 여기는 보조 전원이 없어요. 그만큼 이제 전력 효율도 좋아지고, 음뭐 이게 그, 그 전력 선물 안 하니까 보조 전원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더이 안을 좀 이렇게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네 이렇게 돼서 이거는 이제 바로 아까 빼놨던 나사만 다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장착 완료했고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컴퓨터 조립이 완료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뚜껑 닫고, 제가 다시 컴퓨터 잘 장착되는지 확인을 해서, 그 화면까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장착을 완료하고, 부팅까지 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들어와서 확인해 봤을 때, GTX1050 장착이 된걸 확인할 수있고요 나머지 사양 같은 경우에 제가 인터넷에 올려놓은 사양 그대로입니다. 한번 확인해보시면 될것 같고. 장착이 잘 되고 컴퓨터가 좀잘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들어가셔서, 다들 관심있어 하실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 보시면 거의 다 지금 스케일 렌더링이나 뭐든 다 울트라, 어, 뭐, 아니면 높음, 이렇게 해서 거의 최상급으로 세팅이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우리의 시공, 시공 같은 경우에는 아예 거의 지금 최상업 아예 맞춰준 것 같아요. 최상업 맞춰서 세팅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네. 이러면 해상도 변경, 이런 화면 보시면, 다이나믹 슈퍼레졸루션도 지원되는 것 같고, 봤을 때 144Hz. 제제 제제 모니터가 144Hz 지원이 되거든요. 그래서 144Hz까지 지원되는 그래픽 카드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물론 144Hz를 키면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이게 타협을 봐야겠죠 옵션을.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정도 그래픽 카드면 게임을 엄청 헤비하게 하시는 분들이거나 뭐 어떤 이제 그래픽 소스가 많이 필요한 작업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이 정도 1050 가지고도 최, 최근에 나오는 대세 게임들은 마음껏 즐기실 수 있고 심지이 그래픽카드는 10만원 초반이에요 10만원 초반 밖에 안 하기 때문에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분들 아니면 초등학생분들 그러니까 학생분들이랑 컴퓨터에 돈 많이 안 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게 사용할 을수 있는 그래픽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이제 그래픽카드 새로 구매해서 장착하고 이제 교체, 그러니까 교체하고 원래 있는 거 빼고 하는 방법이랑 이제 지금 1050이 어느 정도 성능을 내는가까지 알아본 리뷰 영상이 되겠고요. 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민치리 TV의 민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